삼 다시 삼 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바로 죽었네요. <laughs> 아, 참, 바로 죽었네. 바로 죽었네. 바로 죽었어. 아이고, 들어보자. 아이고야, 짜짜짜. 아이, 저거 살짝 긴데요? 저기까지 이어져 있어. 으쩌, 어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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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제가 말했죠? <laughs> 어쩌, 아, 야. 이런? 내가 살짝 늦었군. 아까 갔던 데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. 서바이벌을 한 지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사기쳐서 재미없다고요? 음, 자, 평소에 사기는 많이 치는데 너무 어려서 그래요. 진짜 직접 해보세요. 아까 그 미로 같은 데랑 그런 것도 일일이 찾는 게 얼마나 힘든지 당신들이 지-, 직접 겪어보시면 알겠을 거예요. 그리고 아키스도 기억의 신. 기억하는 게 얼마나 힘든데요. 직접 해보세요. 거의 두 시간, 세 시간짜리 탈출맵인데 이게. 에, 자, 그렇다 보니 그 용량만 늘려가고 있네. 어, 끝이 아니네. 아짜, 오이씨 살았다. 어이구야. 이런 위험한 데다가는 홈셋을 지르는 게 좋다고 우리 어머니께서 말씀하셨어요. 했죠? 거봐요. <laughs> 홈셋을 지르는 게 좋아요. 앞도 보지 않고 가위표를 하고 홈자를 집시다. 즐겁게 춤을 추다가 여기다가 홈셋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웃지 말고 웃지도 말고 울지도. 오, 저기 뭔가 어려울 것 같아. 어, 잠시만. 여기다 일단 홈세트 질러주고, 네, 앞으로 전진. 오, 살았네. 여기서부터 진짜 홈셋. 음, 저희 계단은 진짜 어려울 것 같아. 예언은 맞았어.
지금까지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? 네, 저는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김세상 선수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. 네, 하자. 오잉? 하... 네, 여기까지 왔는데 홈셋 지르도록 하겠습니다. 홈셋을 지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근데 저기까지 길이 없는데 어떻게 가죠? 어떻게 가죠? 어떻게 가는 게 좋을까요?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자꾸 엄마 아빠가 방해를 하네요. 네, 방해 때문에 양해 부탁드렸고요. 네, 어떻게 가야 되지 저거? 일단 여기도 홈셋 지르겠습니다. 아까 홈셋 질렀었나? 뭐 하나 더 지르면 좋죠. 점프! 아무것도 없잖아요. 그니까. 열쇠 같은 게 있나 크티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 건 없는 걸로 보이는데. 아니면 제작자님이 실수하신 건가? 아니면 투명 블럭으로 만드신 건가? 투명 블럭일 수도 있겠다. 여긴가? 투명 블럭이면 진짜 쩐다. 한 칸 점프? 아니네요. 뭐가 어찌됐든 앞으로는 가야 되니까 서버로 바꾸고 이제 나이트 그냥 아예 침대에서 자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다. 네. 휴, 드디어 다 왔다. 아이언 점프방 열쇠. 아, 아까 그 열쇠네요. 오, 여기까지 오다니. 이제 열쇠도 찾았으니 이 장을 나가야지. 그래, 여기로 떨어져라. 네, 떨어지라네요. 아까 거기네. 오, 이었구나. 네, 지금 엄마가 자꾸 방해를 하는 가운데로 이 분 뒤에 끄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잠시 엄마가 말을 걸어서 딴소리를 할 수 있으니까 그건 양해 부탁드립니다.
그만해.
네, 아직 지금 방송하고 있어요.
아.
네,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이언 점프방으로 가면 되는데요. 갑자기 갑작스런 일이 생겨가지고 삼 다시 삼 편 맞추도록 하겠습니다.